이게 그냥 그저 나온 건 줄 아냐고. 피와 땀을 쥐어 짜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거를 제공하고 있단 말이에요. 이게 정말 좋은 건지 이게 싼 건지 지금 판단이 안 서냔 말이에요. 왜 그런 노력을 하느냐 하는 거예요. 왜 그런 노력을? 어? 앞으로 세상 살기 어려워지니까, 어? 서민들 와가지고, 어? 이걸 가지고 우리 같이 벌어먹고, 어? 같이 부자 되고, 자식들 앞으로 일자리 없을 거니까 우리가 자식들의 경제 문제까지 좀 해결해 놓자고, 어? 그런 간절한 마음에서 이거를 하고 있는데 왜 모르냐 이거야, 그거를. 이거를 모르는 사람들은 진짜 나쁜 사람들이요. 왜 사람의 진정을 모르냐고 이렇게. 어? 사람들이 왜 그리 메말랐어? 여러분 성공하셔야 돼요. 여러분이 성공 못하면은 아내가 얼마나 힘들어하냐고.